이 필체는 역시 네가 맞지, 아를란?
전...
변명 안 해도 돼. 이 자필 카드에 서명한 카포티 교수지만 네 필체 습관은 숨길 수 없어. 특히 이 갈고리는 네가 어렸을 때 일기에 썼던 거랑 똑같아.
그건 단지...
성급하게 변명하지 마. 진실을 들출 때는 지금이 아니니까.
아가씨와 지내면서 스트레스를 받은 적은 한 번도 없어요.
아를란, 지금도 여전히 내 사과를 받아주지 않는구나. 네 요행 심리를 무너뜨리려면 중요한 증거를 다시 꺼내야겠네. 아를란, 정말 미안해. 다낭이랑 얘기하기 전까지 네가 이렇게 큰 스트레스를 혼자 견디고 있을 줄은 몰랐어.
아가씨, 전 정말로...
더 말하지 않아도 돼. 나한테 증거가 있어. 여기에 아주 중요한 사진이 붙여져 있어. 그건 바로 페피의 사진이야.
아가씨, 전 페피가 좋아서...
아니, 아를란, 네가 한 일에 거짓된 핑계는 그만 붙여도 돼. 물론 네가 이미 본인조차 속일 정도로 너 자신을 완벽하게 설득했을 수도 있지. 모든 증거가 얘기하고 있어. 내가 페피와 놀아달라고 부탁한 게 바로 너에게 가장 큰 스트레스를 준 거야. 넌 심지어 페피의 사진을 인쇄해서 언제나 긴장을 풀면 안 된다고 경고했지. 이 통행증을 볼 때마다 자신에게 되새겼을 거야. 아를란, 정신을 바짝 차리고 페피와 놀아야 해. 이건 아스타 책임자님의 의뢰니까. 만약 실수라도 하면 분명 된통 혼내고 괴롭히실 거라고.
전 그렇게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, 아가씨. 특히 페피와 함께 노는 건 매번 즐거웠고요.
어찌됐든 오늘은 꼭 아를란이 내 반성과 결심을 느끼고 사과를 받게 하겠어.
하지만 아가씨...
그만 말해. 아를란, 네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알겠어. 정말 미안해. 내가 너에게 이렇게 많은 스트레스를 줬구나. 원래 일도 바쁜데 내 개인적인 일 때문에 더 바쁘게 했어. 아를란, 정말 미안해.